22살 청년 박영탁의 비상 17주년 영탁의 눈부신 날개짓 그리고 찬란한 꿈 문화 시기 톡식 이번 순서는 파워풀한 낙의 무대로 이어집니다 참가 번호 5번 박영탁씨를 소개합니다 비상 갈기머리 22살 청년이 무대 위에 올랐다 선글라스에 검은 재킷 흰 바지로 한껏 멋을 부린 이 청년은 임재범의 비상으로 파워풀한 낙의 무대로 관객들을 이끌었다 박영탁 2004년 8월 1일 그는 안동 강변 예술무대에서 진행된 제1회 영남 가요제 무대에 호기롭게 올랐다. 그리고 대상을 안았다. 가수 영탁의 시작이다. 영탁은 이후 2007년 첫 앨범인 영탁 디샤를 내며 본격 가수의 길로 들어섰다. 지방 아이돌 소울, L클래스 등 팀에서 활동하기도 하고 SBS 수탁행에 출연하는 등 가수로서 성공을 위해 가진 노력을 다했다. 그러다 2016년 누나가 딱이야를 내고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2017년에 그 유명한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내어 고은아를 냈고, 이어 2020년 TV조선 미스터 트롯에서 선에 오르며 비상했다. 이제 영탁이란 두 글자는 팬클럽 내네 사람들의 사랑뿐만 아니라 대중을 사로잡는 이름이 됐다. 유명 CF에서 지이아를 외치는 자신의 모습을 17년 전 22살 청년 박영탁은 상상치 못했을 것이다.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영탁은 이제 세상에 나와 당당히 자신의 꿈들을 보여주고 있다. 오랜 시간 움츠렸던 날개는 하늘로 넓게 넓게 펼쳐졌다. 목이 터져라 날고 싶다 했던 그는 이제 헐월 날고 있다. 그리고 2021년 8월의 영탁은 여전히 비상 중이다. 넓디넓은 눈부신 날개만큼이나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를 영탁이다. 그 가늠할 수 없는 꿈의 크기처럼 문한식 기자